역대하 30장 13절부터 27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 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역대하 29장부터 32장 이 네 장에 걸친 긴 내용은 남유다의 13번째 왕 히스기야에 관한 기록입니다. 히스기야는 남유다의 20명의 왕들 중에서는 그래도 하나님이 각별히 여기신 왕이었어요. 또 오늘 본문에서도 언급이 된 것처럼 히스기야 왕 시절에 이제 성전도 다 다시 수리해서 이제 성전의 기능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그 솔로몬 이후부터 단절되어 있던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것, 그것을 이 히스기야 왕이 다시 절기를 지킬 수 있게 한 것이죠. 본문 13절 읽은 것처럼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그랬어요. 여기 왜 둘째 달이라고 했는가 하면은 원래 이제 이 무교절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유월절과 연결된 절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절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절기가 유월절이죠. 그러니까 유월절은 정월, 그들을 달력으로 그러면 1월 14일이 유월절이고 그 유월절 14일이 지나면 또 7일 동안은 무교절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이라는 거는 뛰어넘어갔다. 그러니까 그들이 애굽에서 10번째 재앙이 장자 죽음의 재앙이었잖아요. 그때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들은 죽음의 사자가 다 뛰어넘어간 거예요. 그걸 이제 유월이라고 하는 거예요. 유월이라는 게 뛰어넘는다. 영어로 pass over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았음을 감사하면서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이에요. 그리고 그게 이제 1월 14일인데 그 다음에 또 15일부터 7일 동안 한 주간은 무교절. 무교라는 건 교가 누룩교자거든요. 그러니까 무교는 뭘까요? 누룩 없는 떡.
누룩 없는 떡을 무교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먹는 것을 무교절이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룩으로 만들 시간도 없지만 그렇게 해서 무교절 지키면서 그들 옛적 조상들이 누룩 넣지 않은 떡을 먹으면서 애굽에서 탈출할 때 그 긴박했던 상황, 그들이 고생했던 조상적 그걸 기리기 위해서 유월절 1월 14일부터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한 주일을 무교절로 연결해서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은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대로 지켜야 하면 1월에 지켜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형편이 안 돼서 둘째 달에 한 달 늦추어서 둘째 달에 지키게 된 것이죠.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여기 15절 둘째 달 14째 날, 원래는 첫째 달 14째 날이 유월절인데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그 양을 잡아서 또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또 율법에 따라서 그 피를 받아 정결하는 의식을 갖추는 거예요. 17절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다. 하나님께 나오려면 먼저 거룩해지려면은 그런 모든 것을 씻으려면 그 어린 양의 피로 씻는 거죠. 옛적 그들 조상들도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을 때에 죽음을 보지 않고 죽음이 넘어갔던 것처럼, 구원받은 것처럼, 애굽의 모든 사람들은 그 집에 장자가 다 죽었지만은 그 이스라엘 그 순종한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은 것이죠. 그리고 그 유월절은 그 과거의 유월절이 우리에게는 뭐 상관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마지막 제물로 드려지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유월절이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마지막 희생 제물로 예수님이 당신의 몸을 거기에서 찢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의 마지막 제물로 드려졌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짐승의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유월절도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어요. 그 유월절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완성이 된 것이고, 오늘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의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유월절 강조하는 저 무슨 하나님의 교회 같은 데 있어요. 그런 구약에 매여 있는 것이.
우리는 그 구약의 의미를 예수님 안에서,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의 마지막 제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히 사하셨음을 감사함으로써 이제는 우리가 감사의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희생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희생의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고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와 예배를 달리해야 돼요. 물론 구약의 의미로서는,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께 희생을 드림으로써 어떤 용서함을 받는, 그러나 그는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는 완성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희생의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고 구원받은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명확해야 됩니다. 그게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혼동이 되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도 지금 여기서 제사를 드리는 거나 그렇게 오해하는 거죠. 우리는 제사를 지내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래, 옛날 방식이지. 옛날 구약 방식. 지금은 제사를 지내는 시대가 아니고 그 희생 제사의 마지막 제물로 바쳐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구원받은 감사로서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들이 모여 감사로 예배드리는 거예요. 이게 명확해야 돼요. 이제 여기 그래서 이제 성결하게 하는 여러 가지 과정이 나오는데 18절에 보면은 그 중에 에브라임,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 지파의 많은 무리들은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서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이때 히스기야 왕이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선하신 여호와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왕이 그 부정한 대로 그대로 와서 또 규례를 어겼죠. 그런데 그 왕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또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또 그러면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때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오늘 제목을 이렇게 정했어요. 들으시고 고치셨더라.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응답하신 하나님. 응답 속에 고치시는 치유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어요. 지금 이 히스기야 왕이 그 부정한 백성들을 위해서 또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백성들의 부정함을 다 고쳐주시는 거예요. 죄로 인한 모든 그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히스기야가 이렇게 기도하는 왕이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도자가 기도한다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해요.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기도하는 지도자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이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는 왕으로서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오늘 이 제목처럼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을 고쳐주신 것처럼 오늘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누구의 기도든지 하나님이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게 하지 아니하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면서 그 기도대로 응답하실 때에 이와 같은 치유의 은혜도 또 그 기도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21절에도 보면은 그 절기를 지키는데 모두가 크게 즐거워하였고 또 악기를 울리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 감사한 것은 23절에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원래 절기는요, 유월절로부터 무교절 7일 동안 전체 8일이죠. 요 절기만 지키면 됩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얼마나 좋았던지 우리 다시 한 주간 더 절기를 지킵시다. 그래서 7일이 더 늘어난 거예요. 2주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방식으로 말하면 예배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우리 예배 더 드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렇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예? 만일 오늘 우리가 우리 예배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우리 예배 좀 더 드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를 자발적으로 자원하여 결의하는 거예요. 예? 결의했다는 거는 그들이 그 회의를 열어가지고 정식 안건으로 채택해가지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귀한 일일까요? 예? 올해 우리 교회도 이런 현상들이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배가 회복돼가지고 우리 예배 더 드렸으면 좋겠어요. 예? 정말 말씀이 왜 목사님 이렇게 말씀이 짧아요? 말씀 좀 길게 해주세요. <laughs> 이런 현상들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들이 은혜 받으니까 그들이 무교절 7일 절기 다 지키고 또 다시 7일을 연장해가지고 한 주를 더 하나님께 절기를 지켰는데 그들이 즐겁게 지켰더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즐겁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즐겁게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26절 또 25절에도 보면 유다의 온 회중뿐만 아니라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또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 또 이스라엘 땅에서 온 나그네뿐만 아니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 그러니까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의 모든 회중들뿐만 아니라 나그네들은 뭘까요? 나그네는 떠돌이 인생이에요. 나그네들은 누구도 돌보지 않는 사람들이지만은 그들마저 다 이 유월절로부터의 무교절, 그것도 한 주간을 더 연장한 그런 축제 가운데서 다 즐거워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다 즐기는 그런 교회. 우리 공항교회 올해는 정말 거두리라고 하는 약속 가운데는 먼저 이 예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먼저 이런 다 즐거워하는 즐거움을 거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 결과가 또 여기 또 26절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는. 솔로몬이 마지막 시대에 그것이 있었고 그 이후부터는 이런 기쁨을 누려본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 때에 비로소 이런 처음 경험을 해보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27절 그때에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그랬습니다. 거기에 축복하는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기도가 하늘에 이르렀더라. 기도가 하늘에 이르렀다는 건 상달됐다는 거예요. 위로 올라가서 전달됐다는 것이 상달이잖아요. 그리고 옛날 성경에 보면 상달로 표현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즐겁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가운데 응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들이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하늘에 들려졌고 그 가운데 드리는 기도가 하늘에 이르렀다, 상달되었다 그러는 거예요. 이 축제 가운데 축복하는 것이 뭐예요? 복을 빌어주는 거죠. 축복하는 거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옛적에 이런 절기 속에도 축복이 있다면은 오늘 이 우리의 예배 속에도 축복이 있는 거예요. 복은, 축복이라는 거는 우리가 비는 것이 축복이고 하나님은 축복이 아니에요.
축복은 우리가 하는 게 축복이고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지 <laughs> 축복자가 아니에요. 축복자는 내가 축복자예요. 우리가 축복자고 하나님은 축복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복을 내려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는 바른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축복하는 분이 아니고 복을 주시는 분이고 축복은 내가 하는 거라니까요. 여러분이 축복하는 것이고 여러분이 축복하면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건데 왜 하나님 보고 축복해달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복을 빌어요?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인데 축복은 내가 하는 거라니까요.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축복자가 아니고 복 주시는 하나님이라. 지금 이 복이 그 기도를 들으신 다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그런데 우리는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복을 빌어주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나하고 안 맞는 사람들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 좋아하는 사람에게 칭찬하고 복 비는 거는 쉽죠. 그런데 나를 대적하고 나를 저주하거나 나를 모욕하는 사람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도 누가복음 6장 28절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거 못하는 일이에요. 보통 믿음 가지고 이거 못하고요, 인간적으로는 절대로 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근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나에게 저주하는 자를 축복한다? 나에게 모욕 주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 이거 인간적으로 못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주실 때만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실 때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 내가 목사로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만 축복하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을 축복하지 않으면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아요. 나를 저주하는 사람이 있어도, 나에게 모욕을 주는 사람이 있어도 저는 그를 위해서 복을 빌어야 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근데 내 능력으로 안 됩니다. <laughs> 내가 은혜 받지 않으면 내가 그렇게 할 수가 없다니까요. 인간적으로는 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구해야 된다고요. 왜 그럴까요? 시편 35편 13절 함께 읽어보십니다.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여기에 그들이 누구냐면은 나를 저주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예? 다윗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 앞에 굵은 베옷을 입고 그들을 위하여 금식하면서 내 영혼을 괴롭히면서 기도했더니 그 기도가 그들에게 응답이 된 게 아니라 내 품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왜요? 그 사람들이 응답받을 자격이 없으니까. 나는 복을 빌었는데 저 사람들이 복받을 그릇이 안 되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는 게 아니라 기도한 사람에게 그 기도가 그 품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기도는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가 복을 받을 자격이 없으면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복을 기도해 준 그 사람에게 그 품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손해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축복하더라도 그들이 복받을 자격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내 품으로 다시 돌려주시는 거예요. 내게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손해가 아니에요. 기도는 나를 저주하든지 나에게 모욕을 주든지 아니에요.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자격이 없으면 그는 복을 못 받겠지만 그 기도는 다시 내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지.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 말씀대로 사는 거죠. 여러분을 저주하거나 모욕하는 사람을 그대로 하지 마십시오. 그들을 품고 기도하셔야 돼요. 베드로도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느라고 베드로전서 3장 9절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복은 이어받아야 돼요. 끊어지면 안 돼요. <laughs> 복을 이어받으려면은 악을 악으로 갚으면 안 되고요, 욕을 욕으로 갚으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축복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가 나를 어떻게 대하든지 나는 내 할 도리를 해야 돼요. 그러면 기도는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내 품으로도 돌려주시기도 하지만 그 복을 이어받게 하신다는 약속을 붙잡고 사는 거예요. 세상적인 차원에서 유치하게 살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바라보면서 품있고 멋있게 사시길 바랍니다. 이런 귀한 은혜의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